높은 거나 낮은 거나 다 똑같이 왼쪽으로 오세요. 보시면 무릎, 예를 들어서 본인 집에 말고 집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철봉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가자마자 그냥 잡지 말고 딱 이렇게 있으면 자기 어깨를 편안하게 한번 돌려보시면 돼요. 이 편하게 돌리다 보면 자기가 잘 돌아가는 이 편한, 특히 자기 잡을 때 편안한 자기 폭이에요. 그래서 양손을 본인 제일 처음 보세요. 이렇게 꽉 꼭 잡아도 되고, 이렇게 안 빠지고 이렇게 잡으면 돼요. 자기 몸 느낌 알잖아요. 그죠? 이것도 맞아. 발을 많이 안 빼셔도 돼요. 펼치는 만큼 빼고 이렇게 싹 기울이시면 됩니다. 기울이죠. 그냥 기울여, 똑같이 기울이시면 이렇게 있다가 그 다음에 집이요. 천천히 여기에서 힘 딱 주고 천천히 자, 같이 일어나세요. 반대로 벌떡 일어나 버려요. 그럼 다치시죠. 예. 살 한번 돌려보고. 네, 발 하나 잡으시고, 자, 한번 잡으세요. 공 하나 잡으세요. 자기 넓게 보세요. 예, 예. 아, 가볍게 싹 구기시면 돼요. 똑같아요. 예, 조금, 예, 조금, 예, 조금 발 두 개 모으고, 발 항상 모으고 딱 출발. 예, 맞습니다. 조금 뒤로 딱 맞습니다. 예, 예. 저쪽 아까 팽봉한 느낌이 다르죠?
예.
집에 철봉할 때 느낌하고 안 비슷할 거예요.
이건
예, 예, 맞습니다. 그랬을 때 여기 손목이 어깨가 팽봉했을 때 괜찮은 분도 여기 오면 아프다 하는 사람도 있어요. 이렇게 딱 잡으시면 안으로 집이하시고 발 하나 스르르 끌어당겨서 힘 딱 디디고 이렇게 천천히 일어나시면 돼요. 이렇게 천천히. 예, 맞습니다. 이렇게 일어나시면 돼요. 예, 어느 게 편한 것 같아요, 본인 느낌에.
저는 저게
맞습니다. 맞아요. 저게 원리가 우리가 이렇게 잡을 때하고 이렇게 원리 잡을 때 원리가 달라요. 저게 훨씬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댁 근처 다니시다가 평행봉 있으면 평행봉에서 많이 하세요. 이왕이면. 집에서는 철봉에서 하고 다시 한번 할게요. 예. 네, 맞습니다. 예.
자세 좋으시네.
예, 일단 골반이 전혀 안 틀어지셨어요. 골반 틀어지면 이 뒤꿈치 바로 틀어지거든요.
그렇지.
예, 골반이 예, 예, 붙질 않거든요.
붙질 않아죠, 위에가.
딱 정확히 붙으시잖아요. 근데 본인 고생을 많이 하시다고 들어가지고. 예, 근데 몸이 되게 부드러우세요. 조금만 다행이에요. 굳으시면 불편하시거든요. 거기 앞으로 여시고 발 스르 끌어당겨서 힘 딱 디디고 천천히 하시면 되네요. 예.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있잖아요. 나는 이제 되게 이제 주문해서 만들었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예, 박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이것도 똑같아요. 양손 딱 잡고 똑같아요. 자기 걸릴만큼 와서 이렇게 가볍게 싹 기울이시면 돼요. 뒷고기 뒤로. 보면 발이 벌어져요. 골반이 안 좋은 사람들은 1에 10명이면 아니면 이렇게 벌어져요. 이렇게.
아,
예, 골반 안 좋으면 100% 그렇게 돼요. 어서 오세요. 예. 딱 이렇게.
고개 안으로 집어요. 발을 스르륵 당겨 이렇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힘을 딱 대고 안 될 때 이렇게 천천히 딱 이렇게 일어나시면 돼요.
예.
아, 선생님. 예.
예. 아, 뭐라고?
예, 맞습니다. 예. 예. 천천히. 예. 오케이. 예, 맞아요. 끝났어요, 이제. 예, 더 안 하셔도 돼. 예. 이제 일어나는 거 연습 한번 해볼게요. 고개 먼저 안으로 집어넣고 발을 스르르 끌어당겨 힘 딱 대고 천천히 그렇게 일어나시면 됩니다. 오케이. 맞습니다. 잘하셨어요. 어깨 한번 돌리고 편안하게 몸 풀고 이렇게 어깨 돌리고 이렇게. 예. 예. 이게 왜냐면 예, 가볍게 싹 기울이시면 돼요. 편안하게. 예, 맞습니다. 예, 예. 제가 지금까지 뵀던 분 중에서 제일 유연하신 분이세요.
아, 그래요?
한 번도 이렇게 저는 유연하신 분을 뵌 적이 없어요. 오늘부터 이후로는 나는 척추가 아픈 사람이라는 그런 말 하지 마시고 건강한 사람이야 그렇게 생각하세요.
네.
아프다 아프다 생각하면 더 아파요. 나는 멀쩡하다 멀쩡하다 그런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. 자세 너무 좋으세요. 예, 천천히, 예, 맞습니다. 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지금 좀 없다고 그래야 되는데.
나 좀 보고 있어. 어쩐지 같이. 야, 저 구독자님과 같이 아니, 체육공에서 이렇게 코브라 자세 같이 하려고 상상을 못했네요.
아이고. 어, 그래요?
예, 아이고, 좋은데. 항상 벽에서 매달릴 때도 무리하지 말고 내가 매달릴 수 있는 만큼만.
네.
제일 중요한 건 내가 수시로 자주 한다는 그런 마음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예, 고개 안으로 집어넣고 발 스르르 끌어당겨서 딱 힘주고 딱 디디고 천천히 딱 일어나시면 돼요. 예, 요렇게 딱 일어서시면 돼요. 일어설 때는 더 천천히 하세요.